최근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따뜻한 소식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최근 고향 하동에 돌아와 자신의 모교에 일억 원 상당의 특별한 선물을 전하며 지역사회와 학교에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이찬원의 고향 방문 소식은 학교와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고 많은 이들은 그의 따뜻한 마음에 깊이 감사하며 이번 방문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찬원은 모교의 개교 기념일에 맞춰 학교를 방문하여 오랜만에 선생님들과 만났습니다. 그의 방문은 학교뿐만 아니라 고향 주민들에게도 큰 의미를 지닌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이찬원의 도착을 따뜻하게 맞이하며 이찬원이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다시 학교를 찾아와 줘서 정말 자랑스럽다며 감격의 눈물을 보였습니다. 이찬원 역시 선생님들과의 재회를 기뻐하며 그동안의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모교에 새 피아노와 최신 음악 장비들을 기부하며 학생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음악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는 제가 학교를 다니던 시절 음악실에 낡은 피아노 한 대뿐이라 모두가 불편하게 사용했던 기억이 있다며 그때의 어려운 환경을 떠올리며 학생들에게 더 나은 기회를 제공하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학생들이 음악을 통해 더 큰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그의 진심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찬원의 선물은 단순히 물질적인 기부를 넘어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큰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이찬원이 전해준 선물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소중한 선물이었습니다. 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의 선행이 학생들에게 큰 귀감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행사에는 이찬원의 팬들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도 참석하여 그의 방문을 축하하고 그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찬원은 무대에서 자신의 히트곡을 부르며 고향과 학교, 고향 주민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가 부른 노래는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이찬원의 진심 어린 마음을 모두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그저 공연이 아니라 그의 고향과 학교에 대한 깊은 애정과 감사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찬원은 그날의 행사에서 이곳에서 공부하며 꿈을 키웠던 시간이 오늘날의 저를 만들었다. 그래서 다시 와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다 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은 참석한 모두의 마음을 움직였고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따뜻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행사 후 이찬원은 교장 선생님과 함께 따뜻한 대화를 나누며 점심시간을 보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이찬원은 하동뿐만 아니라 우리 학교에 큰 영광을 가져다준 사람이다. 현재 이 학교 학생들이 더 열심히 노력할 수 있는 동기는 바로 이찬원이 주는 좋은 영향력 덕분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찬원은 이 학교에서 배운 것들이 지금의 저를 있게 한 원동력이다. 저를 돌봐주고 가르쳐주신 선생님들께 항상 감사드린다고 진심 어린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의 겸손한 태도와 선생님들에 대한 깊은 존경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교사들은 이찬원이 이렇게 훌륭하게 성장해 다시 찾아와줘서 정말 자랑스럽다며 그를 격려했습니다. 이찬원의 방문은 단순히 고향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 아니라 그가 얼마나 소중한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 기념식을 마친 이찬원은 잠시 고향 중심지로 발걸음을 옮겨 가족을 방문했습니다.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던 그에게 고향에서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것은 그 무엇보다 소중한 시간이었으며 그는 가족과의 추억을 되새기며 또 하나의 소중한 순간을 보냈습니다. 이찬원은 유명 가수로서 화려한 생활 속에서도 고향과 가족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잊지 않는 모습을 보였고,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고향 방문과 선행은 단순히 기부나 공연을 넘어 그의 삶과 음악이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그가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는 진심 어린 아티스트로서 팬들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은